조선야사실록 이번 주는 영상이 두 개입니다. 지금 이 편을 보고 계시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들어갈게요. 조선시대 기네스북 알아보는 겁니다. 아, 형벌에 관한 기네스인데요. 요건 좀 가슴 아파. 그 중에서도 가장 잔인하게 처형당한 것으로 이제 기네스에 올라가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진 먼저 볼게요. 자, 일단 사진부터가 이건 드라마 사진인데 이 사람은 이제 김처선이에요. 김처선이라는 사람이고 내시입니다. 세종부터 연산군까지 일곱 임금을 시종을 들었다고 합니다. 일곱 명을. 자, 내시들도 사실 다 같은 게 아니고 품계에 따라서 위치가 있어요. 위치가 다르다는 거지. 김처선은 내시 중에서도 가장 하이 클래스야. 가장 높은 어, 급의 내시로 왕의 바로 옆에서 시종을 드는 어떤 비서 정도 되는 가장 높은 신분에 있는 내시였습니다. 김처선이 일곱 명의 임금이나 모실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왕이라고 쫄지 않고. 아무리 왕이라지만 잘못된 거는 잘못되어 싸움이다 라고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왕들은 어때? 자신에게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바른 말을 해주는 이 김처선을 가까이 두게 되죠. 그러고 싶잖아. 그것 때문에 이제 왕을 일곱 명이나 섬겼고 죽게 됐던 것도 왕 때문인데요. 마지막 시종을 들던 연산군에게서 미움을 받습니다. 바른 말하다가. 그래서 결국 처참하게 죽음을 당해요. 죽, 죽게 된 계기가 이래요. 어느 날 연산군이 궁궐 어전에서 궁궐에서 궁궐에서 이제 자기 그 어전이죠. 그 의자, 왕이 하는 의자. 거기 바로 앞에서 회의하는 장소잖아. 처용놀이를 하고 있는 걸 보게 됐습니다. 김처선이. 그러니까 처용이라는 거는요, 처용이 사람 이름인데 신라시대 사람이에요. 신라시대. 자신을 스스로 처용이 용왕의 아들이라고 하는 희한한 어떤 뭐 도사 같기도 하고 이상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처용의 탈을 쓰고요, 귀신을 쫓는 놀이를 처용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남사당패나 어떤 천한 사람들을 평민들이 하는 놀이로 여겼고요. 궁궐에서는 매우 쌍스러운 행위였어요. 이게 연산군이 이걸 하고 있던 거지, 궁궐에서. 거기에 당시에 연산군이 추던 춤도 상당히 음탕했다고 합니다. 막 허리를 막 돌렸대. 음탕, 얼마나 이게 법도에 어긋나. 김처선이 이걸 보고 왕으로서 품격이 떨어집니다 라면서 못하게 했던 거죠. 전하, 늙은 놈이 여섯 임금을 섬기면서 그동안 보아 싸울 건데 여태까지 이렇게 음란한 왕이 없었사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연산군 이걸 듣고 빡친 거야. 빡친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이 얘기 듣자마자 활을 들어가지고 김처선의 옆구리에 탁 쏴버립니다. 탁 맞았어. 어때? 아프잖아. 무섭잖아. 죽을 것 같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쫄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이제 충언을 합니다. 늙은 내시가 어찌 죽음을 두려워하겠사옵니까마는 상관께서는 아, 이문식 씨인가요? 오랫도록 임금을 하실 수 없는 것이 한스러울 뿐입니다. 이렇게 계속 충언을 했던 거잖아. 자, 이러자 연산군이 더 열받아갖고 화살 하나를 더 쏴서 맞춥니다. 그리고 칼을 뽑아가지고 김처선의 다리를 잘라버려요. 잘랐어.
자, 그러자 그래도 김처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은 사실 굉장히 잔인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잘려진 김처선에게 일어나서 걸어보라라고 막 이렇게 놀리는, 비아냥거리고 막 놀리는 거야. 그래도 김처선은 이래요. 전하께서는 다리가 부러져도 걸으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대들었어. 자, 김처선이 이렇게 굽혀주지를 않으니까 지 승질머리를 이기지 못한 연산군은요, 다시 김처선의 혀를 잘라버리고 배를 갈라서 창자를 그 자리에서 꺼내버리고 시체를, 죽었으니까 이제 시체를 호랑이 먹이로 던져준 뒤에 김처선 부묘의 묘까지 파헤쳐버립니다. 그리고 조정이랑 백성들에게 어명을 내려요. 앞으로 절대로 처선이라는 두 글자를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 사람 이름을 못 쓰게 했던 거지, 글자로. 당시에 연산군은요, 사실 세조보다도 막장이었어요. 거의 베스트급 막장이었어요. 후세 사람들이 평가하기는, 역사학자들이 연산군 이후부터 조선이 망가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사악한 왕이었죠. 이런 왕 앞에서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바른 말을 했던 이 김처선을, 어? 그죠? 김처선을 사실 죽이고요. 연산군이 이 기록까지 전부 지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기록이 남아버렸죠. 조선시대는 기록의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이백 년 뒤에 영조시대 때 김처선의 신분이 복권됩니다. 아니, 이런 사람이 있었냐. 이런 사람은 우리가 기록해서 널리 알려야 된다. 그러면서 이때서야 다시 충신의 발현에, 반열에 오르게 됐습니다. 상당히 잔인하게 죽었습니다. 제가 좀 약하게 표현한 건데요. 실제로 이렇게 기록을 보면 더 잔인했었어요. 자, 자, 어, 뭐 안타까운 얘기지만 여섯 번째 기네스는 조선시대 역사사상 가장 어, 잔인한 형벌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내시 김처선 이야기였습니다. 일곱 번째, 조선시대 최고의 정치인을 한번 뽑아봅시다. 기네스에 오를 만큼의 가장 어, 뛰어났던 정치인. 자, 뭐 다들 감이 올 거예요. 이 사진은 이제 본 적도 한번 있을 겁니다. 제 방송에서. 예전에 했었으니까. 황희정승이지. 조선시대에서 아주 단 한 명의 대표적인 관료, 정치인 뽑자면은 황희정승 꼽힙니다. 전설적인 인물이죠. 황희정승은 예전에 다뤘던 적이 사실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간략하게만 다시 소개할게요. 고려 말에 급제했던 사람이고 고려 사람이에요. 고려가 말, 망하자 이 사람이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은둔을 하던 도중에 난, 난 이제 조정을 떠난다. 난 고려 사람인데 고려가 없어졌으니까 나는 이제 나라를 잃었다. 그래서 은둔 생활을 하던 도중에 이제 조선이 세워지고 조정과 이제 동료들의 계속적인 어떤 어 같이 일하자, 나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새 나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과감하게 과거의 집착을 버리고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성계 정권에 합류했던 사람이 되겠죠. 어, 이 사람은 육조 판서를 모두 역임합니다. 뭐 육조 판서라고 해서요. 어, 요즘에 이제 장관급 임무인데 여섯 개의 장관 자리가 있었어요. 이걸 모두 했던 사람이고, 어, 이십 년간 정승의 자리에 이십여 년간 정승의 자리에 있으면서 뭐 수많은 일화도 남기기도 했었고, 조선 초기의 역사를 어, 상당히 뭐랄까 음, 역사가 쓰여지는데 굉장히 일조했던 사람이죠. 황희정승은 오늘날까지도 뭐 청렴의 전설적인 인물, 청렴으로서 대표적인 어떤 공무원들의 어떤 워너비상이 되겠죠. 그죠? 청백리의 대표주자예요. 하지만 사실, 음, 청, 어, 이 황희정승은요, 어, 벼슬길이 사실 순탄치는 않았던 사람입니다. 육십여 년 정도를 관직 생활을 하던 도중에 두 번이나 좌천이 됐었고요. 세 번 파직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서인으로 강등되기도 했었고요. 귀양살이 네 번 있었고 굉장히 우여곡절 많았던, 어, 벼슬 생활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 이제 나중에는 우의정 일 년 했었고 좌의정 다섯 번 했었고요. 영의정으로 십팔 년 했었고 총 이십사 년간을 정승의 자리에 있었다고 하죠. 예. 세종 때는요, 뭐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힘이 딸리니까 이제 그만 일하겠다 하는데 세종이 놔주지도 않았어요. 나중에는 뭐 가마도 보내줄 테니 가마를 타고 다니고 자택근무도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굉장히 많이 배려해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의 원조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황희가 사실 청백리와는 좀 거리가 먼 사람이다라는 말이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각종 비리에, 어, 연루되었던 적도 있는, 있는데 그래도 뭐 세종이 가까이서 두려고 했었던 걸 보면은 일을 잘하긴 했던 사람이다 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기네스 가장 정치를, 어, 잘했던 뛰어난 사람을 뽑아보자면은 황희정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집이 누굴까요? 자, 이거는요, 어, 이건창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가가 되겠습니다. 어, 조선시대에 이제 최연소 급제자가 되는 사람인데요. 조선시대는 사실 이십 세 미만 급제자는 서른 명밖에 안 됩니다. 조선시대 통틀어서. 그 중에 최연소 급제자, 오늘 말한 이건창이라는 사람은 천팔백육십육 년 고종 삼십 년 때죠. 강화도에서 있었던 시험에서 여섯 명 중에 오 등으로 뽑혔던 만 열네 살의 나이에 급제했던 사람입니다. 대단하지? 야, 중학교 일 학년이 장원급제한 거야. <laughs> 이건창은요, 사실 판서로 있던 이시원의 손자예요. 강화도 출생이고 다섯 살에 문장을 적을 정도, 문장을 구사할 만큼의, 어, 뛰어난 재주가 있었고 천재라는 말을 그래서 들었었죠. 그래서, 어, 이 당시에 이건창이 과거 시험을 보러 간다고 하니까 마을 사람들 당시 반응이 이건창이 합격을 못하면은 이거 시험에 비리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 이건창은 무조건 합격한다. 어? 이건창이 시험 못 하-, 못하면은 야, 이거 시험 무효야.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다고 그래요. 자, 결국 이, 이건창이 만 열네 살이니까 열다섯 살, 최, 역대 최연소 나이에 합격을 했던 거죠. 자, 근데 어때? 막상 붙고 나니까 조정에서요 <laughs> 혼란스러워했어요. 아니 뭐 붙긴 붙었어, 좋아. 근데 세상에 중이짜리한테 어떻게 나라에 관직을 주냐고. 너무 어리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조정에서 얘한테 이거 줘야 되나 관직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막 했던 거예요. 너무 어려서. 그러다가 이제 어, 뭐 이런 이유지. 이건창이 너무 어린데 이거 사람들이 말을 듣겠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삼 년간 대기 발령이 내려져요. 그러니까 합격 상태로만 계속 있던 거야. 일을 못하고서 열여덟 살이 되자, 어, 관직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창의 이 벼슬 길은요, 순탄스럽지가 못했어요.
이건창도 음, 아까 말했던 그 내시 누구냐, 김처선과 같은 성격이었습니다. 천성이 불의를 보면은 절대 용납하지 않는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뭐랄까 좀 유들유들해야 되는데 대나무 같았던 거지. 그래서 암행어사도 했었거든요. 충정, 충청감사, 어, 충청지사죠 지금으로 치면은. 충청감사의 비리를 밝혀냈는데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뭐 라인이 없어서 그랬던지는 모르겠어. 오히려 이 충청감사의 인맥발에 말려들어가지고 역으로 자기가 모함을 받아서 일 년간의 유배 생활을 한 적도 있습니다. 나건창, 나중에 이건창은요, 그 뒤로 이제 책 쓰는 일을 했었어요. 어, 왜 책 쓰는 일을 했냐면 이때 그 유배 생활 때 이제 역모, 역, 그 뭐냐, 모함을 받았던 그것 때문인데 동기가 됐던 거지. 당쟁의 원인과 전개 과정을 기술한 조정의 당파 싸움은 왜 일어나고 왜 계속되는가에 대한 당의 통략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조선 말기에 대문장관로 활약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여덟 번째였죠. 조선 왕조 사상 최연소 만 열네 살로 급제했었던 이건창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자, 어, 맨 위부터 열두 시 방향부터 이조, 공조, 형조, 병조, 예조, 호조죠. 육조 판서라고 하면 조선시대에 있었던 어떤 장관급, 지금으로 치면 장관급 이제, 어, 보직인데, 육조 판서. 그러니까 하나만 하면은 진짜 역사에 남는 정치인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모두 다 하면 어때? 황희정승처럼 레전드, 레전드 되는 거죠. 근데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이 어떤 형제가 있는데 형제가 모두 육조 판서를 다 해본 거야. 형제가 돌아가면서. 이걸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조선은 이제 문벌 사회로요, 가문에 판서 하나 나면요, 온 동네에 이제 플랜카드 걸릴 만큼 판서 되기 쉽지 않아. 진짜 이건 가문의 영광입니다. 예, 장난 아닌 거죠. 근데 한 사람이 육조를 이제 역임해도 모자라서 형제가 모두 됐으면은, 아, 굉장하죠. 이 브라더들을 알아볼게요. 정태화, 정치화 형제라고 합니다. 이 형제가 육조 판서를 모두 지낸 후에 형은 영의정, 동생은 좌의정을 <laughs> 지내버립니다. 레전드죠. 레전드입니다. 애초에 이 집안이요, 정승을 좀 많이 배출했던 가문이기도 해요. 정승 가문이야. 정승 패밀리죠. 정태화, 정치화 형제가 가장 많은 벼슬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한 거고, 일단 시작은요, 증, 증조 할아버지부터였어요. 오 대 선조 중에 이미 영의정이 나왔었고요. 그 아들이 좌의정, 그리고 그 또 그 아들의 형제가 좌의정, 우의정 지냈었고, 그 밑에 아들이 지금 말하는 정태화, 동생 정치화 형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태화의 아들까지 우의정을 지내요. 정승만 일곱 명을 배출한 가문입니다. 이게 뭐야? 가업이야, 정, 정승이? 이럴 수가 있냐? 특히 정태화는요, 육조 참의 참판 판서, 뭔지는 모르겠었는데 대단해. 모두 역임했었고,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이것들을 모두 역임한 사람은 단 한 명, 정태화뿐이라고 합니다. 동생인 정치화도 뭐 도승지, 육조판서, 사헌 이런 거 거쳤었고, 우의정, 좌의정 거쳤었고요. 어, 이 사람들이 사실 성격이 또 성품이 온화하기도 했었고, 어, 처세술도 좋았다 그래요. 예, 대가 없이 벼슬을 마치면서, 어, 이대로 조선 오백 년 역사상 가장 많은 벼슬자리에 있었던 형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기네스. 이번 언어에 대한 얘기할 건데요. 여러분 혹시 가능한 외국어 있나요? 외국어. 뭐 영어라도 어느 정도 말하고 읽을 수, 읽을 줄 알면 뭐 성공했다고 보면 돼요. 제이 외국어가 있으면, 그죠? 그리고 뭐, 뭐 티비에 나오는 뭐 헨리, 그죠? 그리고 위에가 조승연 씨 되겠습니다. 뭐 보통 육, 칠 개 이상의 외국어가 가능한 사람들 가끔 있어요. 천재인가 봐. 안 헷갈리나? <laughs> 지금이야 뭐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사람의 지능이 과거보다 발달도 많이 했었고 교육 수준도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언어학자, 어, 천재들, 언어 천재들이 존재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에 칠 개 국어가 가능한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 이거 어떻게 평가해야 되냐는 거죠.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지막 열 번째 조선시대 기네스 칠 개 국어가 가능했던 사람이 있어요. 바로 조선 영의정을 지냈던 조선 초에 글로벌 인재죠. 신숙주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도 신씨예요. 같은 가문이거든요. 저희 할아버지 댁이죠. 자, 정치적인 얘기 그만 두고 하지 말고 오늘 학자적인 능력 칠 개 국어에 대한 얘기만 해볼게요. 아, 신숙주 할아버지, 예, 할아버님께서는요, 조심스럽게 되네. <laughs> 가족이다 보니 뛰어난 언어학자였어요. 어, 성삼문 박팽년 이름 들어봤죠? 친구였어요. 친구 사이였고 당시 세종시대 때 한글 창제, 창제할 때 관여하기도 했던 사람으로, 어, 한국 최초의 일본 관련 책 해동제국기를 저술하기도 했었습니다. 당시 언어, 어학에 굉장히 많은 기록을 남겼었다고 합니다. 특히 설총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던, 음, 이두문자 아세요? 그 한글이 있기 전에 있던 건데 중국어를 빌려서 우리말의 표기대로 음대로 적었던 그 방법이나 그게 이제 이두문자인데 이것도 가능했고 한문 가능했고 당연히 뭐 중국어, 몽고어, 여진어, 일본어 이런 거 능통했고 뭐 인도어, 아라비아어까지 가능했었다고 합니다. 아니 <laughs> 이게 웃기지 않아? 뭐 중국어, 일본어, 뭐 여진, 몽고 이런 건 이해가 돼요. 중국, 일본, 위로 뭐 여진, 몽고 이해되는데 인도랑 아라비아어를 어떻게 배우지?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되기도 해요. 사실 역사학자들끼리 좀 갈리는데 사실 뭐 칠 개 국어를 할 줄 안다라고만 기록이 돼 있어요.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어떤 말을 외국말을 했는지까지는 기록이 남아있지는 않거든요. 이 사람이 이, 이 신숙주 예, 예, 할아버지가 예, 언어가 좀 되니까 외교관을 했어요. 외교관을 하면서 뭐 외국인들을 만날 기회도 있었고 당시에 뭐 아니면은 교역으로 한양에 오던 서양인들을 만날 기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뭐 뭐 진짜 능통하진 않아도 뭐 인도어 아라비아어가 어느 정도 뭐 인사 정도는 가능하지 않았을까. 뭐 요, 요런 것들은 이제 실개국어가 가능했다라고 적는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뭐 신숙주라는 사람을 두고 사실 뭐 변절자다, 배신자다 이런 말이 있기도 합니다. 어, 뭐 역사적 평가가 엇갈리긴 하지만 어떤 이 사람의 능력만 봤을 때 학자나 외교관으로서 세운 공로는 무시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팩트죠. 자, 자, 마지막 열 번째 기네스였습니다. 조선시대에 무려 칠 개 국어가 가능했던 조선 초의 최고의 언어학자였죠. 신숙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얘기가 여기까지.